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세트, 세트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겨울원종입니다. 겨울원종, 겨울원종 이렇게 쭉 있는데 다 외목대로 심어져 있습니다. 외목대로. 자, 일단 노란 화분에 있는 거 외목대, 목대도 크고 밥수도 제법 됩니다. 외목대 치고는 요거는 삼만 원, 삼만 원이고, 어, 요거는 화분이 조금 비싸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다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쭉 보시면 요 다섯 개는 이만 원이고 나머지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겨울 원종입니다. 겨울 원종. 이게 그 일반 겨울 원종이 보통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어, 잎이 넓은 게 있고 중간이 있고 가늘고 긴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대체적으로 보면 잎이 가늘고 길어요. 보시면 옛날 시골에 할머니들이 많이 키웠던 토종이라고 그러죠. 토종. 그 종자입니다. 이게 이제 옛날 초창기에 들어왔던 겨울 원종이고, 요게 조금 진화가 돼 가지고 개량이 된 게 잎이 중간 정도, 약간 둥근 모양, 이렇게 잎이 길쭉길쭉 하지를 않고 잎이 약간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나오는 게 어, 조금 더 뒤에 나온 개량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요즘은 그거 말고 잎이 아주 넓은 거, 요거 요런 것보다 한 두 배 정도 되는 넓은 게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것도 보니까 외국 사이트에서 어, 종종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국내 교배, 어, 교배를 해서 만들어낸 품종이 아니고 아마 수입이 들어와서 아마 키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겨울 원종, 지금 제가 올린 것들은 다 보면 어, 옛날 시골에서 많이 키우시던 토종입니다. 토종. 삽목, 접목 제일 잘 되는 종이죠. 보통 다른 개발에 비해서 삽목이나 접목이 잘 돼요. 그래서 그 목기린이나 이는 대품으로, 또 일반이라도 대품으로 키운 것들 보시면 대부분 다 요 종자예요. 요 종자. 겨울 원종. 뭐 유튜브나 인스타 요런 데에서 보면 목기린에 접목시켜 갖고 엄청 대품으로 키웠죠. 바로 요 종자, 요 종자가 아주 접목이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성장 속도도 좀 빨라요. 다른 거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잘 크고 접목도 잘 되고 이래가지고 대품 만들기에는 요 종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지금 보통 앞번에는 겨울원종 해가지고 사만 원짜리가 한동안 계속 제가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한 여름에 제가 물건하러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갔는데 다른 데에 비해서 여름에는 물건을 좀 덜 합니다. 아무래도 비수기고 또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조금 좀 상태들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물건하러 좀 덜 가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 갔던 것 같은데, 갈 때마다 물건을 보니까 별로 안 좋아요. 약간 쭈글쭈글한 것도 많고, 아무래도 농장에서도 비도 자주 오고 날도 덥고 하다 보니까 물을 자주 못 줘서 그랬는지 조금 삐리해요. 그래서 이게 농장에서 나온 게 이제 그 정도면, 물론 농장에서야 본인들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물이나 이런 걸 또 뭐 영양제를 줘가지고 조절을 하겠지만, 아, 요런 부분이 그냥 가정으로 판매가 되면 받으신 분들이 다시 싱싱하게 돌려오기가, 키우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물론 잘 키우시는 분들은 워낙 성장력도 좋고 잘 크는 종이라서 빨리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초보자들이나 좀 경험이 없으시는 분들은 이 개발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쭈글거리면 조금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한동안 물건을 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번 주 제가 갔다 왔는데 물건이 많이 쭈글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겨울 원종 지금 대품은 못 가지고 왔어요. 중품은, 중품은 제가 조금 가지고 왔는데 대품은 영 상태가 안 좋아해 가지고 지금 못 갖고 왔는데, 아마 구월 초쯤 되면 아마 본격적으로 이제 농장에서 출하가 되는 시기라서 그때 정도면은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농장에서도 어차피 판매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되면은 이제 물도 주고 영양제도 줘갖고 아마 상품을 만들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대품 하시는 분들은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고, 제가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못 가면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갑니다. 아무리 여름이라도. 그래서 갔을 때 물건이 괜찮으면 언제든지 가지고 오니까, 그러면 그때는 제가 다시 어, 대품을 올려드릴 거고, 지금은 대품은 없고 중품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만 오천 원짜리 세트 아니고 일반 그냥 중품은 만 오천 원짜리고, 어, 대품은 사만 원짜리는 지금 하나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판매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과정이고, 나머지는 지금 다 중품 만 오천 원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세트, 세트인데 요거는 화분까지 해갖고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나머지는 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자, 요거는 염좌죠, 염좌. 염좌인데 일반 염좌가 아니고 보시면 잎장이 좀 잘고 좀 따글따글해요. 그리고 색상이 보면 일반 거하고는 조금 틀리는데, 제가 전에 한번 잠깐 한번 보여드렸던데 불꽃 염좌예요. 불꽃 염좌. 지금은 여름이라서 색깔이 지금 거의 부르딩딩한 정도인데, 그래도 제가 햇빛 잘 들어오는 백 퍼센트 노지는 아니고 이 백 퍼센트 노지에 놔두면 좀 타요. 그리고 요 목대가 염좌는 물르기 때문에 어, 쌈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게 땅에 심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햇빛이 너무 뜨거운 데 있으면 좀 쌈키는 경향이 있어 갖고 약간 반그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반그늘에 놔두는 게 제일 건강하고 잘 큽니다. 그래서 요 불타는 염좌는 오천 원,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크죠. 밥도 많고 이만 원 되겠습니다. 이만 원. 요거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전에도 오천 원 팔았었는데 그때보다는 많이 컸어요. 많이 컸는데 그냥 그 가격 그대로 드리고, 요거는 지금 전에 가지고 왔던 것들은 큰 사이즈 이만 원짜리들은 다 판매를 하고, 제가 최근에 가지고 와서 분갈이 해서 한 한 달 정도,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네요. 이렇게 햇빛 좋은 데서 굽어 가지고 지금 새촉도 올라오신 거 보면 싱싱하죠. 어, 자리를 잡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문이 많으면 제가 또 농장에 가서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해서 배송을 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뭐 바로 받고 싶은 상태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분갈이를 해서 보내는 거, 안 해서 보내는 차이 정도니까 그렇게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한 대여섯 개씩 이렇게 여유가 있는데, 혹시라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제가 다시 농장에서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해서 배송을 해 드릴 테니까 그때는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봄개발입니다. 봄개발 묵은둥이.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농장에도 요런 묵은둥이가 이제 거의 없어요. 제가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요런 묵은둥이는 없고, 이제 요거를 새순을 따서 다시 이제 키우는 단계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묵은둥이는 앞으로 당분간 한, 한 이, 삼 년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대를 보시면 완전히 나무처럼 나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강입니다. 빨강, 빨강, 봄원종 빨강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그리고 이거는 황금게발, 황금게발. 황금게발은 어, 노란색인데 어, 진한 노랑이기는 한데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진한 게 아니고 약간 핑크빛을 도는 진한 노랑 같이 혼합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 이게 온도와 습도 조건이 딱 맞으면 핑크로 물이 안 들고 좀 진한 노랑으로 나와요. 나오기는. 올 봄에 날씨가 조금 특이하게 요렇게 됐을 때 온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까지 낮에 기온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햇빛을 받았는데도 핑크빛으로 물이 안 들고 선명한 노랑으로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온도만 잘 맞춰주면 상당히 예쁘고 선명하고 맑은 노란색이 나온다는 걸 이번에 알았어요. 그 전까지는 겨울에도 그렇고 항상 황금 개발을 판매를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핑크로 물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거의 뭐 가지고 오면 처음에 농장에서 막 갖고 올 때는 차광을 많이 하고 물을 많이 줘갖고 좀 그늘에서 키우다 보니까 노란색은 선, 선명한 노란색이에요. 핑크색이 없는 노란색인데 이게 보통 가정이나 요는 판매장으로 왔을 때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핑크로 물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에 가지고 왔을 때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노랑이라고 인정을 해주는데 이게 한 이 주 정도 지난 다음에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노랑보다는 오히려 핑크가 더 강해 가지고 왜 핑크색을 보내냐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이게 핑크가 아니고 노랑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차이에 따라 가지고 이게 온도차, 갭차가 심하면 식물이 물이 예쁘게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올 봄에, 올 봄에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낮과 밤에 기온차가 많이 나니까 얘들이 물이 들더라고요. 식물의 특징상 물이 드는데 올 봄에 초창기 한 사월, 오월 초 요때 날씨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도를 꾸준히 유지를 해주니까 오히려 물이 안 들고 노랑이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훨씬 더 진한 노랑이. 그러니까 낮과 밤의 기온차가 낮, 작으면서 이십에서 이십오 도를 유지를 시켜주니까 오히려 더 진한 선명한 노랑이 나오더라고요. 황금 개발이. 그거는 약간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발을 키워보니까 올 봄에 황금 개발도 그렇고 웨딩, 웨딩도 그렇고 보통 겨울에도 햇볕 보고 이렇게 하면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온도적인 것, 기온적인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들도 선인장이고 다육가다 보니까 다육이가 물이 예쁘게 드는 게 낮과 밤에 기온차가 많을 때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겨울에도 물이 드는 경향이 있던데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의 온도가 밤과 낮에 기온차가 많이 안 날 때 오히려 더 선명하고 맑고 깨끗한 색이 나온다는 거. 그게 이번에 올 봄에 제가 알아낸 거거든요. 그 여러분들도 무조건 따뜻하게 해서도 안 되고 춥게 해서도 안 돼요. 적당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니까 그 색이 나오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황금 개발은 지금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사이즈도 좋고 밥수도 좋아요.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공작, 백공작입니다. 백공작 흰 거. 올여름에 꽃이 한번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꽃이 다 피었어요. 지금 이제 지금은 다, 당연히 꽃이 없는 상태고 꽃이 다 폈고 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새촉들이 요렇게 쭉 올라오죠. 이렇게 쭉 올라오고 나면 요렇게 잎이 위에서 넙떡해지면서 넓어집니다. 이 요렇게 길게 올라온다고 요거를 좀 다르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길게 나왔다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넙떡넙떡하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 삼만 원입니다. 백공작입니다. 백공작. 일반 핑크나 요런 것보다 더 맑고 투명한 선명한 백공작입니다. 백공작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 오늘은 어, 요렇게 어, 세트 세트랑 불타는 염좌, 그리고 봄원종 빨강 황금개발, 공작 선인장 중에 백공작, 요렇게 어, 간단하게 어, 몇 가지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